혹시 모릅니다. 이러다 진짜로 제가 중요한 버티컬AI를 하나 만들 수도 있겠죠? 안녕하세요. 최근에 최재붕 교수님이 세바시에 나오셔서 AI시대의 진짜 변화에 대해서 말씀하신 영상을 봤습니다. 영상을 보고서 제 생각이 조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생각의 변화 세 가지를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소버린AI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예요. 솔직히 저는 이전까지는 이거 너무 돈만 많이 드는 장밋빛 청사진 아닌가 그런 의심을 했었거든요. 어차피 결국에는 글로벌 AI 기업이 먹을 텐데 우리가 굳이 이렇게까지 투자해야 하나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교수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까 아, 이 방향이 맞구나, 이건 피할 수 없는 길이구나 그런 게 느껴지더라고요. 독자적인 LLM이 없으면 physical AI도 버티컬 AI도 만들 수가 없고, 그 LLM을 만들려면은 결국 데이터가 핵심인데 이 데이터 학습에는 엄청난 비용이 들고 GPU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핵심인데 이것을 민간 기업에만 맡겨둘 수는 없다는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정부가 나서서 데이터를 만들고 정리하고 지켜야 한다는 말에 되게 공감을 하게 됐습니다. 최근에 본 기사 중에서 유럽의 이야기가 있었는데 구글이 다 장악을 해서 미국이 막으면 이메일도 못 쓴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유럽에는 네이버나 다음 같은 자기들 플랫폼 기업이 없다는 것도 저는 솔직히 좀 충격적이었고요. 자기들 기술은 못 지키고 결국 자본이 다 미국의 AI 기업으로 가버리는 상황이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지킬 수 있을 때 지켜야 하는구나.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우리나라가 소버린AI 하겠다는 방향에는 동의하게 됐습니다. 다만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나중에 이 열매가 맺혔을 때 그걸 기업이나 학계만 가지지 말고 사회 공동체와도 같이 나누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집니다. 두 번째 변화는요, 바이브 코딩을 희망으로 여기게 됐습니다. 교수님은 AI시대에 필요한 핵심 역량으로 설명하는 힘, 소통하는 힘을 꼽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AI시대에 살아남으려면 하루에 30분씩 AI를 공부하라고 강조하셨습니다. 그때 제 머릿속에 떠오른 게 바로 바이브 코딩이었습니다. 바이브 코딩이 생각난 게 참 저는 기쁘더라고요. 왜냐하면 B급 경제에서 바이브코딩 얘기를 듣고 그날 홀린 듯이 아, 나 이거 해야겠다라고 결심을 했었거든요. 그때 영상을 안 봤으면 AI 공부하세요 라는 말을 들어도 뭐 나 지금 제 챗 GPT도 쓰고 제미나이도 쓰니까 잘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러고 넘어갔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바이브 코딩을 알고 나서는 AI시대 생존 얘기만 나오면 제 머릿속에서는 모든 생각이 바이브 코딩으로 연결이 됩니다. 최장순 작가님이 말한 인간학적 훈련도 제 머릿속에서는 바이브코딩 엔딩이더라고요. 세 번째는요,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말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저는 그전까지는 바이브 코딩으로 뭔가 만들어야 된다는 건 알겠는데 그래서 어디로 가야 하나 이게 조금 흐릿했거든요. 그런데 교수님이 비즈니스 모델을 말씀하시는 순간 머릿속에 정말 전구가 딱 켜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아, 내가 가야 할 길이 비즈니스 모델이구나. 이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말 사실 되게 흔하잖아요. 그런데 저는 저랑 되게 상관없는 말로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아, 이게 내가 해야 할 일이구나, 이렇게 느껴진다는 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최장순 작가님 강연을 듣고 인간이 해야 할 일을 해야겠다고 생각했는데요. 이젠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사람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자까지 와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지금 제 AI시대 생존 로드맵은 이겁니다. 바이브 코딩을 훈련하고 그걸로 비즈니스 모델을 기획하고 개발하는 것. 전공자나 이미 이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는 너무 뻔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 같은 비전공자 40대 아줌마가 이걸 내 길이라고 정하는 건 진짜 큰일인 거거든요. 이제 정리해 볼게요. AI시대 진짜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저한테 생긴 변화는 딱 이 세 가지입니다. 소버린AI를 이해하게 됐고, 바이브 코딩을 내 공부로 받아들이게 됐고, 비즈니스 모델을 내가 가야 할 길로 삼기로 했다는 것. 혹시 모릅니다. 이러다 진짜로 제가 중요한 버티컬AI를 하나 만들 수도 있겠죠. 그때 이 글이 성지 글이 되면 좋겠네요. 제 로드맵이 누군가한테도 작은 관심의 씨앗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육식맨님의 이야기를 듣고 괜히 용기가 나고 관심이 생겼거든요. 육식맨님, 이 자리를 빌어서 참 감사합니다. AI시대의 진짜 변화는 기술이 아니라 이렇게 각자의 삶에서 시작된다고 믿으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 한 명이라도 나도 뭔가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해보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